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헬레니즘 시대가 어떻게 끝나고 로마 제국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서구 문화의 양대 줄기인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이 어떻게 로마 제국으로 퍼져나가고 헬레니즘 시대의 수학과 과학이 어떻게 계승되는지, 백 년 단위로 한 세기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카이사르가 기원전 사십구 년 루비콘 강을 건너 폼페이우스와 내전을 벌이고 카이사르가 승리하면서 폼페이우스는 이집트로 도주하였고, 폼페이우스를 뒤쫓던 카이사르가 이집트에서 클레오파트라를 파라오로 옹립하고 로마의 권력을 장악한 후 이집트 태양력을 참고하여 율리우스력을 제정하고 로마의 종신 독재관이 되었지만, 카이사르의 독재 정치에 반대하고 공화정을 지지하던 브루투스 일행에게 카이사르가 암살되면서 로마는 또다시 내전에 휩싸이게 됩니다. 기원전 사십이 년 마케도니아 필리피 전투에서 카이사르의 후계자 옥타비아누스와 카이사르 휘하 장군 안토니우스가 브루투스의 공화정파를 제압한 후 안토니우스는 동방속주의 총독이 되어 이집트도 관할하게 되는데, 이집트를 관할하던 안토니우스가 옥타비아누스와 권력을 두고 경쟁하게 되어 기원전 삼십일 년 악티움 해전이 벌어졌고, 옥타비아누스가 안토니우스와 이집트 클레오파트라의 연합함대에게 승리한 후 기원전 삼십 년 옥타비아누스의 군대가 이집트에 상륙할 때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여왕이 자결하면서 알렉산드로스 대왕 휘하의 프톨레마이오스 장군이 세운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도 클레오파트라 여왕의 죽음과 함께 끝나고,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 알렉산드로스 대왕 사후 헬레니즘 왕국으로 대략 삼백 년 동안 이어지던 헬레니즘 시대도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멸망과 함께 끝이 나지만, 그리스인들로부터 시작된 헬레니즘은 유대지방의 히브리족에서 유래하는 헤브라이즘과 함께 오늘날 서구 문명 양대 줄기의 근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인척으로 기원전 사십사 년 카이사르 사후 카이사르의 유언장에 따라 카이사르의 양자가 되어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이름과 재산을 물려받았고, 로마 원로원이 기원전 사십이 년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신으로 선포하면서 옥타비아누스는 신의 아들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옥타비아누스가 브루투스의 공화정파와 안토니우스의 군대를 제압하고 기원전 이십칠 년 로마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수여받는데, 아우구스투스는 존엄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옥타비아누스가 아우구스투스라고 불리면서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가 되고 로마 공화국은 로마 제국으로 바뀌었고, 옥타비아누스가 사망한 후 그의 양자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가 황제 지위를 계승하였고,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는 네로 황제까지 오 대째 유지되지만, 네로 황제 사망 이후 혼란기를 거치다 현명한 다섯 황제 네르바, 트라이아누스, 하드리아누스, 안토니우스 피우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다스리는 로마 제국 최전성기에 고대 그리스 천문학자, 수학자, 지리학자인 프톨레마이오스는 로마 제국의 속주가 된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하면서 천문학에 대해 많은 서적을 연구하고 플라톤, 에우독소스, 아리스토텔레스, 헬레니즘 시대 히파르코스의 이론들을 정리하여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원운동한다는 천동설을 완성하고 천문학 집대성 알마게스트를 남겼는데, 알마게스트는 아랍어로 가장 위대한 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알마게스트에서는 춘분점의 세차 운동, 태양과 달의 운동, 일식과 월식, 행성의 충과 합, 별들과 별자리의 황도좌표, 별의 밝기 등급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는 천문학의 수학을 적용하여 지구에서 무한히 떨어진 천구와 적도, 황도, 어떤 위치의 자오선으로부터 위도와 경도 관계를 기하학적으로 정리하였고, 저서 지리학에 지구의 위도와 경도에 대한 자료를 남겼는데, 프톨레마이오스의 자료는 후세에 콜럼부스가 서쪽으로 항해해도 당시 항해술 수준으로 인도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다고 믿게 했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 초기 그리스 문화의 영향이 유지되면서 헬레니즘 시대의 수학과 과학이 정리되는데, 서구 문명의 또 다른 줄기인 헤브라이즘은 어떻게 로마 제국으로 퍼질 수 있었을까요? 옥타비아누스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후 로마 제국으로 기독교가 퍼지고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박해하면서 사도 베드로와 바울이 순교한 후 오현제 시대를 지나 위기의 삼 세기를 거쳐 서기 이백팔십사 년 즉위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대까지 기독교는 박해를 받다가 서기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일 세의 밀라노 칙령에 의해 기독교가 공인받았고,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일 세가 서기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회를 열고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와 부활절의 날짜 기준을 논의하였고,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교부 철학에서 플라톤의 이상주의가 기독교에 접목되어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이 만나게 되었고, 서기 삼백팔십 년 테오도시우스 일 세의 테살로니카 칙령으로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고, 서기 오백이십구 년 유스티아누스 대제가 플라톤의 아카데미를 폐쇄하면서 헤브라이즘이 헬레니즘보다 더 우세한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오늘날 예수 탄생 연도를 기준으로 서력기원이 사용되고 있는데 서기 이천 년은 이십 세기일까요? 이십일 세기일까요? 이전 여행에서 살펴보았듯이 서력기원은 예수가 탄생한 연도를 기준으로 서기 일 년부터 시작하여 원년이 서기 일 년이고 서기 일 년 바로 전해를 기원전 일 년으로 하므로 서력기원에는 영 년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기원전 일 년과 서기 일 년 사이는 이 년이 아니라 일 년 차이가 나고, 첫 번째 백 년을 뜻하는 일 세기가 서기 일 년에서 서기 백 년까지, 기원전 일 세기는 기원전 일 년부터 기원전 백 년까지입니다. 하나의 세기 단위는 백 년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듯이 기원전 이 세기는 기원전 백일 년에서 기원전 이백 년까지, 서기 이 세기는 서기 백일 년부터 서기 이백 년까지이고, 이런 계산을 반복하면 서기 이십 세기는 천구백일 년에서 이천 년까지이고 서기 이십일 세기는 이천일 년에서 이천백 년까지가 되고, 따라서 서기 이천 년은 이십 세기에 속하고 서기 이천일 년부터 서기 이천백 년까지가 이십일 세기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헬레니즘 시대가 어떻게 끝나고 로마 제국이 어떻게 시작하였는지, 로마 제국 시대 그리스의 천문학자, 수학자, 지리학자 프톨레마이오스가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헬레니즘은 어떻게 쇠하고 헤브라이즘은 어떻게 흥했는지, 서기 이천 년은 이십 세기인지 이십일 세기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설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변과 과학 지식을 공유하면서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